오케이, 느낌 좋다. 자, 의자에 살짝 앉아볼까? 의자에 살짝 앉아봐. 약간 고혹한 표정. 그렇지. 살짝 의자 살짝만 밟아서 올라가 봐. 잠깐만 표정 한 번만 줘요. 표정 한 번만 주고 약간 진지하게. 오케이, 의상 체인지. 카메라 너무 응시하지 말고 자연스럽게. 오케이, 오케이. 좀 더 내려깔아. 느낌 살려있다. 그렇지. 오케이, 다리 올리고 살짝. 오케이, 꼬고. 오케이, 샷 됐어. 야, 선배 와봐요. 알았어, 느낌만 봐봐. 예술로 나왔다, 야. 야, 근데 이거 진짜 잘 찍었지?
아, 몰라. 시켰어?
아니, 찬민이 온다는데 같이 먹지 왜?
아, 안 돼, 안 돼. 나 지금, 아, 나 진짜 못 참아. 아, 안 돼, 안 돼.
아니 고생 많은 건 알겠는데, 아, 뭘 그걸 못 참냐?
어지러워, 어지러워, 어지러워.
야, 와, 야, 운동 진짜 열심히 했나 보다.
영화어?
야, 좋다. 야, 운동을 얼마나 한 거야? 좋다.
봐봐.
와, 야, 어?
야야, 이거 선미 찍은 거 봐봐. 느낌 어때? 괜찮지?
오, 잘 찍네.
이런.
나 나중에 나 이거 몸 만들면 이거 찍어야 되겠다. 나 찍어줘.
너는 몸을 만들어?
아니, 만들어야지.
왜 만들어?
아니, 남자가 몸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, 살면서.
<laughs> 개나
아니, 얼굴이 되는데 여기서 몸 조금만 키우면 바로
개나 소나다, 개나 소나.
아깝잖아. 타고난 비주얼이 아깝잖아. 운동해야지.
식단 하려니까 힘들지? 탄단지 어떻게 하는데?
나 탔어? 안 탔는데?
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비율 어떻게 하는데?
몰라, 몰라.
3일차면 모를 수도 있겠다.
응. 아, 나 근데 요새 뭐 먹고 싶은 게 많은지 먹방이 계속 떠. 계속 먹방 보고 있어, 집에서.
<gasps> 맞아. 진짜 배고플 때 먹방밖에 안 보여.
그니까. 아, 미치겠네. 와, 진짜 지방이 하나도 없네, 배에. 대박이다.
오빠는 지방 덩어리네, 아주. 이거 뭐.
나 지방 사람이잖아.
응?
아, 존나 아재네, 이 새끼.
아, 뭐야, 이거.
아, 배고파.
아, 닭가슴살 보기도 싫어, 진짜. 아, 진짜 토할 것 같아.
왜? 요새 닭가슴살 얼마나 맛있게 나오는데.
아, 진짜.
선미야, 치킨 왔나 보다.
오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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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이거 프로필 비용에다가 추가한다, 너.
아, 빨리 좀, 빨리, 빨리, 빨리 좀 해. 오빠! 맥주, 맥주! 뭐 콜라야. 아, 빨리 갖고 와.
아우, 천천히 드세요. 천천히. 누가 안 뺏어 먹잖아.
우, 우와. 웬일이야. 봐, 반반.
반반? 나도 반반.
오빠, 이거 빨리 빨리 물 좀 빼와.
왜? 아, 졸라 귀찮게 하네, 진짜.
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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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지가 빼면 되지.
웬일이야, 너무 맛있겠다.
아, 배고프다. 아, 맛있겠다.
오, 이거 보이냐고.
오.
우와,
음. 음.
무 양념.
와.
아, 진짜 맛있다.
아, 요즘 닭가슴살 잘 나오네.
<laughs> 치즈볼, 치즈볼.
반숙 감동날린다.
아우, 씨.
갈등아. 아, 역시 맥주가 빠질 수 없어. 짠.
졸라 맛있게 먹네. 저건 예술이다. 아,
아, 이 소스 뭐야, 진짜. 너무 맛있어. 맛 치킨이지.
거기서 나온 게 이거 아니야.
그래.
거기서 똑같은 거 아니야.
맞아, 맞아. 진짜 맛.
아, 지금 떨어진다, 이거. 지금 튀김.
아, 너무 맛있어, 진짜. 이걸 어떻게 참은 거야.
아, 어지럽다. <clears throat> 담백하네. 담백하게 맛있다.
아, 이제 좀 살겠다.
아, 죽겠다.
진짜.
오, 벌써 다 먹었어? 참외야, 너도 그럼 뭐 100일간의 도전이야? 그럼 9월달로 예약 잡아준다.
아, 이제 있어봐봐, 일단.
나 바쁜 몸이야, 임마. 빨리빨리 예약 잡아야 돼. 아, 예약 잡아 말어. 야, 몸 안 만들어?
야, 다이어트는 원래 내일부터야.